어떤 형국인지 여러분 아십니까? 이 나라에 사십일 퍼센트로 당선된 문재인이가 오십구 퍼센트가 반대하는 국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, 국민이 주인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대로 해서 마침내 국민은 개돼지로 만들고 문재인이 지가 주인이 되어 있습니다. 국민 여러분, 제 말이 좀 어렵습니까? 이제 더 이상 이 나라가 지체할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 다 같이 합해서 이 나라를 망치고 있는 문재인이를 끌어내립시다. 문재인이는 여러분 어떤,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합니까? 문재인 정체를 밝혀라. 어디서 태어났고 고향이 어디며 네 소속이 누군지 밝혀라. 문재인이는 간첩입니다. 문재인 간첩! 왜? 간첩을 가장 존경한다고 했으니 그 사람이 바로 간첩입니다. 간첩이 우리나라의 대통령을 하고 있으니 간첩을 도와줄 수밖에 더 있습니까? 우리나라 국방백서에 북한은 적입니다. 적은 죽여야 되는 대상 아닙니까? 그런데 적을 무한히 도와주려고 하는 이 행태, 여러분이 동의하십니까? 여러분 동의하십니까? 문재인 간첩입니다. 절대로 더 이상 문재인이한테 속지 마십시오. 돈 준다고 그거 따르면 되겠습니까, 여러분? 그 돈이 누구 돈인데 왜 지 마음대로 써? 국민 여러분, 더 이상 속지 맙시다. 문재인 그놈은 개새끼, 그놈은 간첩입니다. 간첩! 북한에다가 원자력 발전소를 지어주려고 했습니다. 북한의 무기공장에다가 전력을 공급하려고 했습니다. 그런데 들키고 나니까 뭐라 그럽니까? 원자력 발전소 그거 아이디어 차원에서 검토했다. 야, 이 새끼들아, 해줄 마음이 없는데 아이디어 차원에서 검토를 하나? 국민들이요, 여 좌회전 속으시면 안 됩니다.
북한의 무기 생산하는 공장에 전력이 없어서 중단되어 있을 때에 그 무기가 남한을 공격할 수 있는 무기를 생산하는 공장인데 거기다가 전력을 공급해주겠다고 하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이놈이 문재인입니다. 그 무기 생산해서 우리나라 공격하라는 겁니까? 이게 여적죄요 반역죄가 아니고 뭡니까 여러분? 이놈은 백 퍼센트 천 퍼센트 간첩이잖아요. 그래 들키니까 뭐라 그래요? 검토 차원에서 지랄하고 자빠졌네. 아니 생각해줄 해줄 마음이 없는데 검토합니까? 앞에 선도차 바로 직진하세요. 어, 왜 저, 왜, 왜 서나?
빨간 빨간.
어, 근데 왜 저 선에 들어가?
그러니까 좌회전 차선에 해야 돼.
좌회전 차선에 들지 말고.